일단 길게 하나 만들어주고요. 뭐야 이거는 똥. 잠깐만 너 조용히 하고 있어봐. 아, 비켜! 썸네일 만들어야 돼! 뭐야 이거 두 개가 응답에 부름했는데? 뭐야 두 개가 생겼어요. 뭐야 이거. 뭐. 아, 이 똥새끼가 받은 거네! 아, 진짜 두들겨 팬다 니? 문워크 하면서 때리는데? 보셨죠? 말도 안 된다. 살려줄 사람 구함. 해독에 집중하세요 하면서 나 구하러 오는데? 역시 사람은 은혜를 갚아야 돼, 그치? 아니 다 부셔버려 저거. 뭐 파괴의 신이야 뭐야.
발가락 효송이.
야 빨리 뭐해 쟤. 선지자님 움직이지 좀 봐봐. 나 힘들어. 뛰어! <laughs> 이동속도 개빠름. 나이스. 거의 뭐 그냥 안겨있죠? 와차 와차차 와차차차차 와차 와차 와차차차 와차 와차 와차차차. 아 미치. 어디 쪽으로 갔었지? 여기 있네요 우리 맹인. 아니 근데 맹인이 3명이 있으니까 발전기 돌아가는 속도는 확실히 빠르다. 아 진짜 미쳤냐 너네?
씨발놈들아, 현피 뜨자!
새끼야 뒤질라고 진짜로 미친 거 아니야 이 새끼들 진짜로? 미친놈들인가 진짜 개빡치네? 미쳤어요 님들? 진짜 님들 미쳤어. 살고 싶지 않아요 진짜? 진짜 미치셨나? 뭐지? 뭘 친 거지 이 자식? 여긴 어디인가? 난 누구인가? 와, 얘 이거 또 조종하네? 쇽쇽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피해주고 쇽 쇽 피해주고.
슉 피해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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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 슉, 슉. 개같네 진짜. 이게 게임이냐 진짜로. 얼마나 뭘 어떻게 피해야 돼 더. 어? 이거 운영자 나와봐. 이거 내가 건축할 테니까 피해봐. 어? 이거 캐릭터라고 만든 거냐 이거 진짜?
아니 잠깐만.
아니 사람이 적당이라는 게 있어야지.
아니.
적당이라는 게. 토끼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아니 얘 안 앉혀지는데요 여러분들? 앉기가 안 보여. 아니 들기 버튼이 안 보이는데요? 개어이없네? 먼저 나가서 기다릴게요. 낑겨 있는데 애가? 3, 2, 1 꺼지면서 돌아오면서.
빵야 빵야.
어?
정의의 징벌 기억 기억.
아, 정의의 징벌 맞다! 정의의 징벌! 이 오라 보이십니까 여러분? 잠깐만. 어? 어? 너도 낑겨 있구나 애야. 다시 해야 되네? 야, 너 게임 탈출 좀 해봐. 게임 탈출하면은 나올 수 있거든? 얘야? 엥? <laughs> 엥? 아니 무엇? 야, 무적이다! <laughs> 아니 정의의 징벌 쓰다가 얘 나갈 줄 알고. 뭐야?
수수료인가 그거 때문에 4,000원 PQQ님한테 그대로 안 들어갈까 봐 4,400원 보내요.
아니, 아이고 쇼비님 고마워요. 4,400원 또 감사합니다. 얘 뭐야?
A few moments later.
정의 징벌! 윙! 거기서 뭐하냐? 어? 야, 이거 이동하면은 또, 야, 이거 이동하면 끊겨요?
안 돼!
여러분들! 미안하다! <laughs> 잠깐만! 야, 이거 또 기다려야 돼? 와, 이거 PQQ님. 아니, 정의 징벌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내가 안 때려지네? 야, 멍청아. 너도 멍청이고 나도 멍청이냐?
빵야 빵야.
아, 님들 죄송해요.
징벌.
형을 위해서라면 30초가 아니라
빵야 빵야.
갑자기 사라져서 황당했다.
30년을 기다릴 수 있어.
다시 징벌.
잠깐만, 이 새끼야! 야, 갑자기 움직이는 게 어딨어! 아, 존나 어려. 아, 잠깐만! 야, 이 새끼야! 야, 너 왜 이렇게 자신감에 차 있는 표정이야? 약간 좀 마음에 안 드는데? 샤먼짱 안녕. 글쩍글쩍. 글쩍글쩍. 글쩍글쩍.
Surprise.
아니, 형님!
나도 외쳐! <laughs> 외쳐, 외쳐! 다들 외쳐! 비벼! 비벼!
비벼?
나 비벼!
존나 비벼! 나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
계속 비벼! 나이스!
환상.
그만 오라고! 빙글 둥글게 둥글. <laughs> 한 명 떨어뜨렸고.
내가 우측을 담당하지.
아니 둘 다 어떻게 내 쪽으로 오는 건데?
그럼 내가 좌측.
울먹거리게 하네 또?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난 죽음을 택하겠어. 아, 난 애기야 가자! <laughs> 애기야 가자! 오케이, 날라오는 거 막아주고요. 오케이, 여기 내려놓고 프렌드 쉴드! 오케이! 이번 판 정말 고되고 힘들고 정말 어려웠지만, 하지만 우리 카우보이님이 정말 열심히 살려줬지. 하지만 카우보이님은 초반에 뭐야? 잠깐만, 미친놈이 진짜로 이거 <laughs> 나 죽이려고 했던 거 맞지 이 새끼? 조금만 더! 조금만! 야, 거의 다 왔어! 이쪽으로! 이쪽으로 오세요! 조금만 더! 당신 나갈 수 없어요! 빠세! 거기다가 잠깐만, 잠시. 아니,
빵야 빵야.
증식한다! 안 떠있네? 뭐야, 향수를 왜 사가? 아니, 못 나가는데? <laughs>
빵야 빵야.
<laughs>
키키키키으 진짜 역대급 연합이다.
아니, 뭐 하는 거야?
제기 행방은?
그니까 잭은 어디 갔어? 아니, 야, 항복을 하던가 반대로 나가던가 개구멍으로 나가던가 세 개 중에 하나를 해! 저도 좀 아는 척 좀 해주세요!
뚝배기!
앙! 아! 아니! 저도 데리고 가주세요! 배 앞으로 오세요, 배 앞으로. 감시자도 오고 있는 건가? 다 정모다! 감시자! 다 왔다, 다 왔다! 자, 총성을 올려라! 가자, 가자! 이쪽으로. 뭐야, 4명인데?
빵야 빵야.
방금 대화 다 본 한국인 감시자 심정 어떨까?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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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다 맞을 예정.
이쪽으로 와봐요, 님들! 형님들! 이쪽으로 와봐요! 그렇지! 내가 먼저 쏠게! 빵! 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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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! 다음!
<laughs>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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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 <laughs> 대피하라 전국! 우산아, 진짜 이거 한번 합의하자. 7할? 머드팩 뿌릴라고? 새끼야? 야.
씨발!